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우선은 2021년 새해가 밝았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020년에는 연초부터 코로나 때문에 우한 폐렴이라고 했던 그 나빴던 질병이 아직까지도 종식이 되지 않아서 좀 많은 분들께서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상황이고 저 역시 그런데 2021년에는 아무래도 지금 상황이 전보다는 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아직 많은 힘든 시기이긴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힘을 내시고 2021년에는 좋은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에 판매했던 그런 몇몇 가지의 후기들을 손님분들 만나 뵙고 어떻게 좀 느끼셨고 어떤 차를 팔았는지 다는 못 찍었고요. 이제 얼굴을 공개하시기 좀 애매하신 분들 인터뷰를 조금 이제 약간 좀 죄송하다, 좀 못하겠다라고 하신 분들은 좀 빼고 까먹고 인터뷰 요청조차도 못했던 것들 그런 케이스들은 빼고 이제 생각나갖고 아, 인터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해갖고 했던 그런 내용들을 몇몇 개만 이렇게 모아서 한번 알려드리는 영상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어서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2020년 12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인천 검암에 살고 계시는 고객님께서 제가 직접 가서 모시고 온 다음에 이 차량을 제가 팔게 되었습니다. 연식은 2008년식이고 키로수는 15만 키로, 사고는 앞쪽 그 휀다 범퍼 쪽에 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이 있었는데 차가 250에 나왔던 차였습니다. 차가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미션 튀는 것도 없고 깔끔해서 이 차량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약간 긁힌 부분 조금 있었었는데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제 금액적으로 소비자분께서 양해해 주셔서 이 차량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라이트도 조수석 쪽은 약간 백화 현상이 있지만 운전석 쪽은 복원했는지 엄청 깨끗한 상태였고 본넷도 이 정도면은 도색된 흔적은 약간 보였지만 좀 깔끔한 차였고 휠은 전반적으로 다 깨끗했습니다.
이 차량을 감사하게도 저한테 와주셔갖고 여러 업체들이 있는데 믿고 맡겨주신 고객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한번 소감 한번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하게도 저 믿고서 여러 업체들이 있는데 저를 오랫동안 봐주셨다고 하셨어요.
음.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예, 별 말씀을요.
네네네.
제가 뭐 유튜브 계속 지켜보고 있는 상황에서 필요로 한 차가 있어가지고 문의를 드렸는데 이렇게 좋은 차를 소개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잘 타고요.
네네네. 금액은 마음에 드십니까?
아유, 그럼요.
네네네.
너무 마음에 들고요. 예.
아쉬운 점은 좀 있었는데 차량 상태는 좀 이제 어떠셨어요?
예. 예, 외관은 조금 저기 뭐 긁힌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크게 크게 예, 예, 그렇죠.
약간 미세누유도 있었잖아요.
예, 미세누유 있는데 그것도 뭐 가격 대비 예, 뭐 차도 조용하고요.
예. 예. 네. 네.
정말 좋네요.
뭐 350에서 뭐 지금 김이 좀 서는데 <laughs> 지금 한 400만 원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물론 차가 깨끗해야 되겠지만 금액이 저렴해서 좀 이해해 주셨던 부분도 좀 있었죠?
예, 예, 예.
<laughs>
제가 예산이 그렇게 넉넉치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문의를 드렸는데, 아, 정말 괜찮습니다.
네네네. 네.
아, 정말.
오늘 다 해서 한 320 정도 나오셨죠?
네네, 그렇죠.
네.
예,
수수료, 매도비 다 해갖고.
예, 예, 그렇죠.
네네네.
예,
아무쪼록 그 문제가 있으시면은 연락 주시면은 제가 금전적으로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부담 없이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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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런 것 때문에 저도 믿고 구매하는 거니까요.
네. <laughs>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오늘 구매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잘 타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번 차량은 전남 여수에서 오셔서 이제 구매하신 차량입니다. 총 2대를 보셨고, 해당 차량은 원래는 이제 G80 같은 경우에 제네시스 DH 같은 경우에는 휠이 잘 긁히는데 이 차량은 긁혀있던 휠을 복원을 이제 차를 매입해서 갖고 계셨던 딜러분께서 복원을 다 해두셨어요. 그래서 좀 상태가 많이 깨끗해 보였습니다. 엔진 오일 체크했을 때도 그렇고 브레이크 오일, 미션 오일 등등 전반적으로 따로 수리를 할 필요가 없는 상태였고, 머플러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정도면은 이제 부식이 진행돼서 원래는 이제 좀 약간 노르스름한 그런 부분이 좀 보이면은 약간은 조금 그렇지 않나 싶은데 다행히도 좋은 상태였고, 등속 조인트, 누유 다 문제 없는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뒷 라인이요. 브레이크 패드가 이거 뒷 브레이크 패드가 조금 이제 많이 닳았. 머플러 상태 좋고, 이거는 등속 조인트가 뒤쪽에 있는 타입인데 후륜이라
하부 상태를 꼼꼼히 봤는데 어디 약간은 조금 방지턱 같은 걸 좀 세게 넘었는지 약간 긁힌 부분이 있었지만 이제 타시는 데는 지장이 있는 부분은 절대 아니었고, 하부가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
밑에 긁힌 게 조금 아쉬운데.
휠도 깨끗하고 하기 때문에 위에서도 봤을 때도 깨끗했고, 그래서 소비자분께서도 매우 만족하셨던 상태로 구매를 하시고 잘 내려가셨다 연락하셨습니다.
긁힌 게 조금 아쉽네. 얘 상태도 A급.
모든 내장을 다 복원해 놨기 때문에 상태가 매우 깨끗해 보였습니다. 제네시스 DH나 G80 같은 경우에는 휠이 잘 긁힙니다.
오늘 순천에서 오셨죠?
여수에서 왔습니다. 예, 예, 여수 순천.
여수에서 오셨죠? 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네. 저를 언제부터 혹시 보셨을까요?
제가 한 올해 한 8개월 전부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아, 네네네. 오늘 지금 이제 확인 중인데 차 상태가 오늘 두 대를 보고 구매해 주셨습니다.
예. 예, 예.
금액은 좀 마음에 드셨습니까?
예, 금액은 좀 가성비에서 최고로 잘 받은 것 같습니다.
네네. 여러 유튜브 전화도 해보시고 이제 비교해보시고 저한테 와주셨는데 저한테 와주신 뭐 특별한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예, 예. 예, 예. 우선 말하는 제가 뭐 오기 전에 뵙지도 않았고, 근데 이제 컴퓨터상으로 전화만 했을 경우에 좀 어느 정도 말을 섞으면서 믿음이 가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전반적으로 계약하시고 다 이제 금액도 마음에 드셨다는 말씀이신데 잠깐 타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예, 예. 예, 뭐 큰 이상은 없고, 예, 공기압만 빠져 있고, 지금 큰 뭐 다른 건 못 느꼈습니다.
공기압은 좀 빠져있고. 네네네. 아, 네네.
예.
감사합니다. 타보시면서 문제 생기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은.
예, 전화하면 또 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저도 구입할 겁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예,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아, 요거 말하면 안 됩니까?
네네네. 아예 말하셔도 됩니다.
아.
네. <laughs> 아무튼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나중에도 무슨 문제 있거나 없거나 언제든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 유튜브 딜러 중에 저를 선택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예. 아, 아닙니다. 근데 제가 아까도 이 친구한테 말했지만도 그래도 좀 멀리서 왔는데 잘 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예, 예.
네네. 감사합니다.
예.
네네네. 안전하게 타십시오.
화이팅!
CJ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는 스포티지 R을 제가 또 역시나 얼마 전에 판매했던 차량인데요. 금액은 870에 구매를 하셨고 상태가 무사고였습니다. 키도 두 개였고 다 깨끗했습니다. 어디 긁히거나 한 대가 전혀 없었고, 아쉬운 점은 우측 뒷문이 도색을 했는지 좀 색깔이 약간 달랐던 부분이 좀 이제 아쉬워갖고 같이 오셨던 아버님께서 조금 약간 언짢아 하시다가 조금 이제 죄송하다 하고서 비용 조금 이제 해드리고 했습니다. 세차도 먼지가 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세차도 제가 해드렸습니다.
오늘 2012년 12월
오늘 날짜가 28일 월요일입니다.
네.
지난주 토요일날 오셔갖고 아버님과 지금도 이제 와 계시긴 하는데 아버님 블랙박스 지금 바꾸고 계시고 이렇게 와주셔서 저한테 구매해 주시고 지금 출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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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내비게이션 매립도 저한테 맡겨주셨고 블랙박스도 이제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아, 네. 네. 아, 제가 감사합니다. 오히려 더 싸게 해주셔가지고 저 원래 한 비용이 한 10만 원 이상 더 나와야 되는 건데 그것까지 아는 분, 그 팀장님 아는 분이 싸게 해주셔가지고 좀 저렴하게 할 수 있었어요.
아, 네. 네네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요거 내비게이션 블랙박스도 이게 돈을 좀 뻥튀기 시켜갖고 남겨먹는 데도 많단 말이에요.
네. 네. 아,
네. 오늘 아무것도 없이 다 저렴하게 진짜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세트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거 블랙박스도 앞뒤 2채널로 좀 이제 저렴하게 최대한 도와드렸고, 이 차량 금액이 870에 구매하셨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키로수 8만 킬로대였고, 네, 무사고 차량 구매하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좀 아쉬운 점은 뒤에 뒷문 도색이 조금 색깔이 약간 다르다는 점을 양해해 주셨어요.
네. 아, 예.
아, 예. 다 깨끗했으면 좋았을 텐데, 금액적으로 만족하십니까?
또 이 차량 때 제가 알아본 건 최소한 또 키로수도 좀 낮춰서 하려다 보니까 900 정도는 예상했는데,
원래는 10만 킬로 넘어가도 좀 괜찮다고 또 하셨는데,
네, 그것도 900 넘는 매물들 많더라고요. 근데 원래 제가 알아본 것도 최소한 제가 매물 많은 것도 최소 13만 이렇게 넘다 보니까 그런 모델도 한 800 후반에서 900 나오다 보고 그래가지고 저도 아, 당 이 정도는 내야 돼 했는데 오히려 제 조건도 맞추고 키로수도 더 낮은 거로 사가지고 가격도 더 저렴하게 할 수 있.
네. 그냥 TLX 최고급형이 아니라 프리미엄 모델로 운전좌석 통풍 시트 있는 거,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있는 모델로 구매하셨습니다.
네, 네, 통과시. 네, 아, 매우 만족해요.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첫 차
네, 네.
구매하셨는데 좀 어떠신가요, 느낌이?
자, 일단 제가 탈 차니까 당연히 좀 차도 갖고 싶었고 또 제가 원하는 모델은 원래 좀 한 급 더 높은 그런 차였는데 그래도 굉장히 만족합니다.
네.
매우 만족합니다.
평생 탈 차는 아닙니까?
평생 탈 차 아닐까요? <laughs> 그죠?
네. 여기 A필라도 에어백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들어가고, 예.
네, 네,
여기 조수석도 들어가고, 운전석도 들어가고, 여기 사이드 이쪽에서도 나옵니다. 네.
어,
첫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 그냥 유튜브 보고 믿고만 구매하셨는데, 제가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매물 시세를 한 6대 정도 넘버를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시고 어떻냐 물어봐 주시기도 하셨고 정말 잘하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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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그 부분도 저도 감사드리고 싶은 게 어떻게 보면 제가 먼저 이렇게 차를 팀장님한테 산다고 하진 않고 그냥 다짜고짜 이 차 어떻냐는 식으로 이렇게 여쭤봤는데도 굉장히 친절하게 막 다 차 한 번호 하나하나 이 차는 어떻고 이 차는 뭐가 아쉽고 이런 게 다 코멘트 달아주셔가지고 또 굉장히 팀장님에 대한 그 신뢰도도 높일 수 있었고 굉장히 좋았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한번 골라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내가 몰랐던 부분을 나는 심혈을 기울여서 고른다고 했는데 제가 이거 별로네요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아, 맞아요. 네,
좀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골라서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직접 골라보시니까 좀 아무래도 좀 오차가 있으셨고 그러셨나요?
네, 네, 네. 매우 생각보다 오차가 좀 많은데, 그러니까 결국에 그거는 그냥 시세 파악 한 막 700에서 이 차는 900 줘야 되겠다 이 정도로만 파악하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네네네.
결국에는 와서 팀장님이 골라주는 차가 결국엔 더 나은 차가 되다 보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실질적으로 그렇게 한 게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근데 많은 분들께서 그거를 이용해 갖고 환경 설정을 미리 건드려 놓거나 아니면 한 대 내지는 두 대만 금액을 올려놓고 이제 뻥튀기를 치는 경우도 좀 많아서 주의를 다른 분들께서 많이 하셔야 될 것 같다고 꾸준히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오늘 엔진 관리 세트 불스원샷. <laughs> 네네네. 요거를 원래 안 드리는데 제가 이제 아버님이 좀 세시기도 하셨고 그리고 또 제가 드리고 싶어서 오늘 받으셨는데 어떠십니까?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
네.
<laughs> 네네네. 이거 하고 이제 한 10만 킬로 좀 되기 전에 흡기 클리닝도 한번 하시면 좋겠고 EGR도 한번 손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엔진 오일도 이제 제가 저렴하게 교체하는 방법 알려드리지 않았습니까?
네. 네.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엔진 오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도 인터넷에서 구매하신 다음에 공임 주고 이렇게 하는 게 좀 저렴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구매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첫 차시니만큼 사고 안 나게 안심할 때가 사고 날 때라고 생각하시고 사고가 계속 안 난 날이 길어질수록 사고가 날 확률이 좀 높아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네. 아, 좋은 말씀.
예. 아, 네네네. 진짜 맨날 맨날 나 어저께 사고 났다, 나 어저께 사고 났다 이런 식으로 자기 세뇌를 시키면서 정신 차리면서 앞에 시선을 놓치지 않게 바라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네. 사고가 나는 이유가 보통 앞에 시선을 놓칠 때 사고가 좀 많이 나거든요.
네.
네. 주차할 때라든가.
네.
주차할 때 또 노빠심에 말씀드리자면은 잘 모르겠으면은 카메라 봐도 잘 모르겠으면 자꾸 내려서 확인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그 2020년 11월 3일 날 이렇게 와주셔갖고 저한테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오늘 이 차가 17년식에 18년형이었고 키로수가 지금 88,632km LPG K5였습니다. 지금 이 가격을 1,300에 구매하셨는데요. 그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었고 어떠셨나요? 금액이 좀 괜찮다고 생각하셨나요?
금액도 괜찮고요.
네네네.
일단 무사고고, 우리 이민영 사장님을
네. 네. <laughs>
믿고 또 점검 잘했고, 예, 믿고 안 한 게 아니라 믿고 했습니다.
네네네. 아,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그, 예, 예. 그 금액과 차량 엔진 미션 상태 좀 괜찮다고 생각되시나요?
일단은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단 리프트를 안 해봐서 모르겠고, 중요한 건 보증기간이 남았다는 거, 그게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네. 예, 예, 그렇죠. 아, 예. 그럼 앞으로 뭐 문제 있으면은 문의 주시면 되니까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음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그 비대면으로 해주셨는데 좀 처음에 맡기실 때 어떤 마음이셨어요?
일단 좀 불안하긴 했죠.
네. 근데 막상 받아보시니까 어떠세요? 뭐 금액도 그렇고 상태도 그렇고.
네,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금액이 좀 이제 저렴하다고 느끼셨나요?
네, 실제로 구매해본 것보다는 더 저렴하게.
네. 오, 네. 이렇게 믿고 멀리서 그냥 한 방에 보시지도 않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안전하게 잘 타시고 뭐 문제 있으시면은 보통은 그 소비자와 그다음에 원래 차주, 그다음에 저랑 이렇게 3등분으로 보증이 안 되는 부분 그렇게 할 때도 있고요. 뭐 큰 것들은 여기서도 보증이 되니까 혹시라도 문제 있으시면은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한 바퀴 이게 자료 화면으로 쓰려고. 오늘 이 차 구매하셨는데요.
네.
그 금액 얼마에 구매하셨죠?
160에 구매했습니다.
네네, 네네네. 160에 구매를 하셨습니다. 차가 생각보다 엄청 깨끗해요.
아, 너무 좋아요. 차가, 예, 기대 안 했는데.
아, 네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더 감사해요.
아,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 가격에.
<laughs> 네.
지금 밑에서 봤는데 정말 차 너무 깨끗하고.
아, 하부도 너무 깨끗해요. 영상에서도 이제 아마 보실 텐데 너무 깨끗해요.
음.
아무튼 이게 지금 시운전 좀 해보시면서 약간 이상이 있으셨던 부분 조금 뭐였죠?
약간 오른쪽으로 쏠리는 거는 어차피 타이어하고 alignment만 교정하면 되는 부분이니까 그거 빼고는 없어요.
예. 예. 예, 예. 뭐 잡소리, 뭐 브레이크 밀리거나 뭐 가는 중에 뭐 없었어요?
절대 그런 거 없고 없어요. 그런 것도 없고 아니 없었어요. 그런 문제는 진짜 없었어요.
아, 근데 하부가 너무 깨끗해요.
네, 너무 너무 진짜 기대 이상으로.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저도요. 160에 이 정도면 <laughs> 3년만 타고 폐차해도 뽕 뽑는 거죠.
아, 너무 성공했어요.
네.
사장님 영상 많이 보는데 아, 진짜 잘 선택한 것 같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무런 꿍꿍이 없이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네. 아,
오늘 금액 네고를 많이 못 해갖고 조금 아쉬웠는데.
그거 이상으로 받은 것 같아서 네네 굳이 필요 없었어요.
예. 아, 예. 예, 아무튼 안전하게 잘 타시고 등록증 나오면은 제가 빨리 <laughs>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항상 욕먹는 게 등록증을 늦게 보내드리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아, <laughs>
네, 아무튼 제가 노력해갖고 더 좋은 딜러가 될 수 있도록 아무튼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저도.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 차 트랙스 구매하셨는데요.
네.
어떠셨습니까?
지금 느낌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예, 우리 팀장님 뭐 관상도 좋고 하니까 <laughs> 예, 서로 성사가 잘 되고 예, 기쁜 마음입니다.
네, 네, 네. 오늘 네 구매하신 금액은 좀 흡족하십니까?
예. 예, 뭐 저도 다른 데 돌아봤는데 여기가 기존 좀 팀장님 잘해 주셔서 그런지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이거 아니야.
안전하게 오래 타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앞으로 다 빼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구매를 해주셨는데요. 뭐 금액적으로는 좀 마음에 드셨습니까?
아, 금액적으로 뭐 좀 마음에 들었어요.
네네네.
예.
오늘 어디서 오셨죠?
충북 제천이요.
아, 네네네. 충북 제천에서 원래 다른 업체도 이렇게 많이 조율하셨다가 저한테 와주셨는데요. 뭐 결정적인 이유가 있으셨습니까?
아, 그냥 좀 믿음이 가가지고, <laughs> 예, 그래가지고 오게 됐어요.
아, 네. 네. 오늘 금액으로 제가 속인 게 있다라고 느껴지십니까? 아니면은?
금액으로 속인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네네.
예.
좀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떤 점이 있었을까요?
어, 뭐, 예, 뒤에 트렁크 열어봤는데, 그거 좀, 그게 좀 안 좋아요.
뒤에 트렁크? <laughs> 네. 네. 그거 빼고 엔진 미션 상태는 어떠신 것 같으셨어요?
제가 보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다시 가서 한번 저도 확인을 한번 해봐야죠.
네. 예, 예, 예.
예, 다시 가서.
그리고 지금 이게 등급이 top입니다.
예,
top이고 키로수가 12만 킬로고, 그리고 또 이제 사고는 무사고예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좀 아쉬웠던 단순 접촉, 단순 교환은 좀 있었고, 뒤에 약간 빠다칠 조금 있었고, 머플러 조금 부식 좀 있었고, 근데 보롱보롱 하진 않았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네네네. 오늘 만족도를 좀 점수를 매긴다면 일단은 보셔야 되겠지만 별 5개 중에 몇 개 정도?
어, 한 4개?
4개? 아유, 감사합니다.
네, 4개 정도요?
네, 보통 이상이네요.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아, 많이 후하게 드린 거예요.
원래는 다른 이제 여성분께서 이제 하시는 그 업체도 가시려고 하셨었는데 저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니.
네네네. 그럼 안전하게 앞으로 잘 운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제가 99만원에 이전비, 매도비, 수수료, 차값 뭐 그런 거 일절 따로 구분 짓지 않고 99만원에 다 맞춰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제 원래 저렴한 차긴 하지만 좀 깨끗해서 좀 약간 뭐랄까 이벤트 아닌 이벤트식으로 진행했던 차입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좀 오래된 차다 보니까 휠이 약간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당장 눈에 보이는 건
뉴에이프 소나타였고 조금 상태가 엄청 깨끗했어요.
요거는 제가 이전보다 등록증에
그래서 요거는 이제 비록 좀 오래된 차긴 하지만 그래도 2년에서 3년 정도는 탈만한 차고 99만원에 진행을 하면은 분명히 필요하신 분이 계실 수 있으실까봐 이제 판매했던 차량입니다.
왜냐면은 이제 보험 현금으로
일산에서 이제 구매를 해주셔갖고 제가 직접 무료로 탁송을 해서 일산까지 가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그냥 온통 저한테 믿고 맡겨주셨어요.
이번에는 제 보령에 탁송을 또 직접 가갖고 전달해드렸던 로체 이노베이션 차량이었습니다.
언제부터 저를 봐주셨어요? 되게 오래되셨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앞유리가 이제 교체가 돼서 테이프가 돼 있는 상태로 갔는데 저거는 이제 며칠 뒤에 이제 떼셔라 말씀드렸고 제가 직접 또 가갖고 전달해 드렸던 차량입니다.
저는 금액이 270이에요. 그리고 11만 5천밖에 안 되고요. 차고도 찍어봐야 크지 않아요. 차량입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세타 원 엔진이 조금은 약간 이제 정숙성은 조금 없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는 이제 타이어, 그 다음에 잡음이 위에서 지금 클립으로 되어 있는 거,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온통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흥에서 와주셔갖고 저한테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는데 멀리 안 돌아다니시고 이 단지 안에서만 두 대를 보셨어요.
네, 네, 네,
오늘 저를 처음에 보신 게 얼마 안 되셨다고 하셨는데요.
네.
예.
한 2주 전에 영상을 한번 본 적이 있는데, 그냥 궁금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인가 <laughs> 그게 가장 궁금해서 그냥 제가 그냥 그렇게 선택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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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딱히 뭐 큰 뭐 그런 거보다도 제가 가서 마음이 가서 그냥 영상에서 본 모습으로만 판단하고서 그냥 갔어요.
아, 예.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무사고였고 13년 시계 14년형 키로수는 4만 킬로대로 구매를 하셨어요.
네, 네,
트렌디 모델 구매하셨는데요.
네.
좀 이제 외관 보셨을 때 좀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궁금합니다.
일단은 잘 돼 있어서 보자마자 일단 깨끗해서 깨끗하니까 이제 안에도 보고 싶고 마음에 들었고요.
네.
안에 봤을 때도 역시 그만큼 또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서 그냥 저는 다른 고민 많이 안 하고 그냥 결정했습니다. 그냥 속으로 이미 결정했기 때문에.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차량의 단점을 한번 보자면은 어떤 점이 있었을까요?
단점이요?
예.
장점 말고 단점으로요.
단점을 굳이 따지자면은
굳이 따지자면
휠 스크래치 좀 있었고,
네, 휠에 스크래치 조금 있었고 네, 밑에 하단에도 조금 있었는데 네, 근데 보이지는 않아서 네, 밑에서 봐야 보이니까 저는 크게 신경 쓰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예, 범퍼 부분. 네. 위에서는 안 보이는데 밑에서는 살짝 보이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예.
제 기준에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이 차량 금액을 830에 구매하셨는데요.
네.
금액은 좀 괜찮게 싸게 구매하셨다고 생각이 되실까요?
네, 차량에 비해서 가격이 좀 싸서
네. 네.
많은 고민 안 했습니다.
아, 예.
<laughs> 네.
시세 공부를 기존에 오시기 전에 좀 해주셨을까요?
저는 생각했을 때는 고 성능이라면 700만 원에서 850만 원 정도.
네. 네.
네, 저렴하면 700, 그냥 안 좋게 타려면 700, 뭐 좀 들이면 800 조금 넘어서까지 생각을 해서 제가 생각했던 기준에 딱 맞아가지고 공부하고 오라고 말씀하신 게 그게 좀 신기해서
음, 네. 네. 아, 네네네. <laughs> 아, 예, 예. 시세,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좀 믿음이 갔죠.
시세 공부를 안 하시면은 비싸게 사는지 싸게 사는지 모르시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렇죠. 본인이 결정 구매할 때 내가 어느 정도에 샀는지 모르니까 알아보고 보니까 확실히 눈에 딱 들어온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저는.
네네. 이쪽에 안개등 지금 안 나오는데 지금 공업사 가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어색하네.
네.
네, 2020년 한 해 정말 많은 분께서 저에게 와주셨습니다. 그래서 구매해 주셨고, 그리고 또 비대면으로 오시지 않고 저한테 그냥 무조건 맡겨주셔서 제가 이제 영상 찍어 보내드리고, 그 다음에 차 상태 안내해드리고, 물론 중고차기 때문에 100점들은 아니었습니다. 100점은 신차가 100점이라고 봤을 때 아무래도 60점이 좀 넘어서 한 75점 이상이 되려면은 아무래도 키로수가 좀 짧고 그리고 또 사고도 없고 이런 상태로 일단은 돼야 되고, 엔진하고 미션이 좀 미션이 튀거나 엔진에서 좀 이제 소음이 나거나 그러면 안 되겠고, 이제 외관적으로나 실내적으로도 좀 깨끗한 상태가 돼야지 어느 정도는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신 바와 같이 비대면으로도 요즘에 좀 많이 맡겨주시는데, 그냥 안 오시고 사실 구매를 하시나 아니면 오셔서 직접 보고 구매하시나 물론 차이는 있겠습니다만 결과는 똑같을 수도 있다라고도 생각을 하는데, 아무래도 보고 사는, 그러니까 약간의 문콕이라든가 아니면 스크래치라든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좀 기분적인 차이가 있을 뿐이지, 오셔서 구매하시는 거랑 그냥 저한테 좋은 차 있으면은 알아서 골라주세요 라고 하시는 거랑은 어차피 결론은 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듭니다. 어차피 영상 다 찍어 보내드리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요. 여하튼 2020년 한 해 동안 이 후기 영상으로 인터뷰를 안 하신 분들도 많으신데요. 이제 제가 작년 2020년 2월 달에 그때 소나타 브릴리언트를 판매를 해서 그때 약간 엔진에 좀 문제가 있었던 그 한 건 외에는 전부 다 큰 사건은 한 건도 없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고, 경기가 안 좋아지고 그 다음에 안 좋아짐으로써 유튜브 경쟁이 또 심해지고 하다 보니까 2019년보다는 좀 줄은 게 좀 확실하긴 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앞으로 더 제가 열심히 하면 되지 않나 많이 반성도 하면서 2021년에는 제가 여러 영상 좀 최대한 여러분들께 유익한 영상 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제 생각만이 아니라 다수의 딜러분들이 공통으로 다 동일하게 생각하실 만한 그런 정확한 정보들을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고, 썸네일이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목이라든가 어그로 끌지 않는, 이제 클릭 유도를 억지로 하지 않는 그런 영상을 하면서도 여러분들께서 좀 호응하실 수 있는 그런 영상 하고 싶은 게 2021년의 바람입니다. 다각도로 다방면으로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좀 이제 저도 돈을 벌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도움되실 정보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2021년 열심히 할 테니까 좀 제 영상이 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해주시면은 정말 정말 많은 힘이 되기 때문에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